UFO, UFO. 와, 반원. 컷 편집한다고 보다가 UFO 발견했어. 이게 영상이 8배인가 12배 슬로우 모션이거든?
응.
봐봐라. 이제 왼쪽 위에서 뭐 반원 모양의 접시가 지나간다.
이게 지금 일반 우리가 지금 신기해서 오, 어?
응, 응, 응.
나온다 이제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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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봤어?
어. 오,
지금 0.1프레임씩 가는 거야, 심지어.
졸라 빨라.
8배에서 더 느린 거야, 완전.
졸라 빨라, 졸라 빨라. 이러고 올라가.
여기.
하늘로. 어, 보여, 보여, 보여. UFO, UFO. 와, 반원.